안녕하십니까, 다옹입니다. 오늘은 벚꽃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벚꽃 사진으로 사계절을 표현하는 마법을 부려보겠습니다. 기술을 이용한 건 아니고 어도비사의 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계절을 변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벚꽃 사진을 처음에 봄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파일명을 바꾼 겁니다. 그리고 복사를 해서 여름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여름 레이어를 눌러서 필터, 뉴럴필터, 그리고 좀 기다리시면은 메뉴판이 뜨는데 여기서 풍경사진믹서 클릭을 해주시고 여름에 어울릴 만한 사진 하나 골라주십니다. 그리고 여름 게이지를 끝까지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버퍼링 시간이 좀 걸리는데 기다리시면은 이제 사진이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좀 오래 걸리죠? 네, 완료가 됐고요. 여기서 이 강도라든가 여름 게이지의 강도를 줄이거나 늘리거나 해서 마음에 드는 사진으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확인을 눌러주시고 다음은 복사한 그 여름 레이어를 다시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가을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가을 레이어를 누르시고 필터, 뉴럴필터, 그리고 기다리셨다가 풍경사진 믹서를 누르시고 가을에 어울리는 빨간색 사진을 골라서 가을 게이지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역시 똑같이 기다립니다. 그러면 이 색깔에 맞춰서 가을 분위기로 이제 단풍이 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붉은색 가을 단풍이 완성이 됐죠. 눌러주시고 지금 이제 변경이 되면서 나뭇잎이 더 많아졌는데 이번 겨울에는 여름 사진 가지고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위로 올리고 겨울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필터, 뉴럴필터 들어가서 풍경사진 믹서를 누르시고 겨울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겨울 게이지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푸릇푸릇했던 나뭇잎들이 겨울 배경처럼 이제 하얗게 눈으로 쌓여지게 됩니다. 거의 다 됐죠?
네, 완성이 됐습니다. 겨울 사진이 다 완료가 됐고요. 확인을 눌러서 나가십니다. 밖으로 나간 다음에 겨울까지 다 완료가 됐고, 여기서 이제 사진을 레이어를 밑으로 내려서 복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려서 또 하나 복제, 내려서 또 하나 복제, 이렇게 4장의 사진을 레이어를 만들어 주시고 내려줍니다. 그리고 창에서 정돈 4장으로 정리를 하시면 첫 번째 사진은 이제 봄으로 할 거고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봄, 두 번째 사진은 Alt를 누르고 여름, 세 번째 사진은 Alt 누르고 가을. 이렇게 하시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필터에 뉴럴필터를 이용한 계절 변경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